아, 금방 죽으시네요. 그런 거 본인이 쓰세요. 본인이 한번 써보세요. 재밌어 그거. 까는 맛이 있어요 그거. 야, 렉 사라졌다. 렉 사라졌다. 렉 사라졌다. 그래, 원래 이래야 되거든요. 원래 이랬어야 되는데. 자, 첫 번째 완벽하게 한 곳에 뭉쳐놨습니다. 첫 번째 능지 패턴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여기에서 또로록. 오, 스턴 걸렸다. 어? 잠시만, 뭐야? 아니, 저거 에바지. 아니, 저건 좀 에바다. 좀 억까됐어. <laughs> 지뢰가 지금 막 두 개 발사됐거든요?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이거 쉽다. 이거 깨는 법 알려줄게. 하나, 둘, 셋, 끝. <laughs> 집중해야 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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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
아, 끝냈다! 두번째 챌린지! 세 번째. 아, 끝냈어! 세 번째 장판 깔끔하게 만들기. 두번째 챌린지도 끝냈네요. 깔끔하죠, 바닥? 오케이. 마지막만 좀 시대를 거스르는 연어가 되면 돼. 아. 야, 마지막은 시대를 거스르는 연어가 되라고. 왜 마지막을 이렇게 하냐. 마지막 엔딩 보소. 거의 완벽에 다달했다. 사이러스? 사이러스는 킬카가 아니라 일반 보스인데. 어? 특별님 POV는 언제쯤 될까요? 오늘은 근데 킬카 이벤트여가지고. 오, 가끔을피 축하드립니다.